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인천 부동산티비 이태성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은 이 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매립된 농지, 예, 매립된 농지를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이 차선 도로변이죠. 여기가 이 차선 도로변, 여기는 이제 논으로 들어가는 농로 입구에 이렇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보신 것처럼 전기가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그래서 전기가 인입이 되어 있고 차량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연결되는 조그만, 아, 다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차량이 일로 왔다 갔다, 농사 기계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진입로까지 완비가 되어 있는 그런, 아, 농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농업진흥구역의 토지고요. 지목은 현재 답으로 되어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매립이 되어서 전으로 사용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전체 면적이 오백이십오 평입니다. 오백이십오 평으로 이 차선에 붙어있는 농지 중에서 소형 사이즈에 속하죠. 소형 사이즈에 속하는 토지고, 어, 전기 명의 이전 해주고요. 매립하는 비용 다 포함해서, 어, 일억 일천만 원의 매매를 진행합니다. 자, 뭐 농지 구매하셔가지고 매립하는데 힘들어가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, 고생하는 것보다 이렇게 다 작업을 해놓고, 네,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토지도 여러분들이, 어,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뭐 도로에 가깝게 붙어 있고 매립이 되어 있고 전기 설치되어 있고, 뭐 농막을 바로 갖다 놔도 되죠. 농막을 바로 갖다 놔도 되고, 그 다음에 뭐 바로 밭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현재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위치를 살펴보면은 석모도에 자리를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뭐 강화대교, 초지대교 건너시는 분들, 네, 이렇게 오셔야 될 것 같고요. 초지대교는 이렇게 해서 오실 거, 오시겠죠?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고, 자, 석모도 자체만 조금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이게 이제 석모대교죠. 석모대교 건너셔서 우회전 합니다. 그래서 우회전 하셔갖고 이 차선 도로 따라 계속 오면 됩니다. 계속 오면은 여기에 붙어 있죠, 이렇게. 그래서 이 차선 도로변에 아, 딱 붙어 있는, 길게 붙어 있습니다. 길게 붙어 있는 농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road view가 워낙 잘 나와서 제가 촬영한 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여기가 이 차선 도로변이죠. 어, 이 차선 도로변이고, 여기죠. 예, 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지금은 전신주가 없는데, 지금은 이 로드뷰 상에는 전신주가 없는데 실제로는 전신주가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경계를 측량을 해서 매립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도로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굉장히 길게 붙어 있죠? 길게 잘 붙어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뭐 농막 놓고 농사 지으실 분들은 딱 좋은 사이즈에 오백이십오 평이면은 되게 좋은 사이즈라고 생각이 듭니다. 크지도 않고요. 그렇다고 너무 작지도 않아 가지고 어, 부부끼리 오셔서 농사 짓거나 혼자 지으셔도 어, 적당한 크기의 그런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고요. 이 차선 도로변에서 붙어있는 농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현재는 이 상태로 있습니다. 제가 어저께 촬영을 해온 모습인데 전신주를 새로 설치해서 연결을 해 놓았고요. 이 차선 도로변, 이 도로가 차가 많이 다니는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차량 통행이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크게 시끄럽거나 뭐 위험하거나 그런 게 훨씬 덜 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이 차선 도로변 접근성은 당연히 좋고요. 그리고 옆에 수로가 있기 때문에 구거가 흐르기 때문에 물 걱정 없이 저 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는 이렇게 밭농사 지을 수 있게끔 다 성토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바로 농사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전체 면적 오백이십오 평, 매매대금 일억 천만 원, 해당 농지, 매립된 농지를 보여드리고 있고요. 이 차선에서 바로 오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다라는 것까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은 요걸로 맞춰보고 어, 팩트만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자, 농업진흥구역에 매립된 논이고요. 오백이십오 평입니다. 오백이십오 평. 자, 총 매매 금액은 일억 천만 원에 매매를 진행하는 어, 토지를 여러분께 안내해 드렸습니다. 자, 해당 토지 언제든지 보실 수가 있고요. 연락 주시면은 제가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